특별히 모신 분이 있어서 비녀 좀 꽂고 왔어요.
도대체 뭐.
<laughs> 네, 저희 시사정미소 탈탈 털어드리는 탈곡국장 이수경입니다.
자, 옆에 계신 분도 직접 소개를 좀.
네, 네, 소개하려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비녀를 꽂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극의 대부, <laughs> 네, 고려 거란전쟁 촬영 감독이셨던 백홍종 감독님 오늘 모셨습니다.
그런 게.
네, 예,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직접 인사하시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30년 동안 드라마 다큐멘터리를 촬영한 촬영감독 백홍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그럼요.
네, 박수 쳐야 이 정도면.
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했다, 니가 오늘.
네, 그럼요. 제가 오늘 참 잘했죠.
오랜만에 뭐 일 제대로 한번
<laughs> 네, 네, 그럼요.
무보수 출연입니다. 예.
무보수 출연 중입니다.
<laughs> 무 개런티, 무 개런티.
네, 무보수. 아니, 근데 그것도 욕을 얻어먹으면서 무개런티예요? <laughs> 네, 여튼.
그 좀 읽어드리라.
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감독님 직접. 네.
네, 저는 이제
뭐,
<laughs> 직접.
원래 KBS에서 94년도 입사해가지고 한 30년 동안 다큐멘터리하고 드라마를 촬영했고, 이제 연출도 한 1년간 해보면서 한 세계를 한 60여 개국 돌아다니고, 그리고 작년에 명퇴하고 나서 이제 다른 뭐 드라마 있으면 준비하고, 이제 그 갑질을 하진 않았지만 갑의 입장에 살다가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남는 시간에 재능 기부로 전국 울릉도, 제주도 전국 다니면서 작년에 차를 사고 서울에서 운전을 하지 않는데 한 43,000 이상을 뛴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예, 예, 음. 어이구야.
그래서 뭐 남들이 보지 못한 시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기회가 있으니까 너무 행복하고, 저는 이제 골프나 이런 거 술, 담배보다는 이걸 취미 활동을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같이 여기 진주에 사시는 분들도 같은 것도 어떤 보는 방향에 따라 완전 달리 보이잖아요.
음.
진주성도 봄, 여름, 가을, 겨울 빛의 방향에 따라, 날씨에 따라서, 그리고 본인의 기분에 따라서.
그렇죠.
오늘 차 타고 오다 천수교에서 봤는데, 이야, 단풍이 기가 차, 기가 차, 기가 차 지금.
뭘요? 진주성? 오늘도 촬영하셔서 나중에 한번 그 편집되면 한번, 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단풍이 기가 차게 들었더라고.
네.
맨날 돌아다니고 그런 거 봐요.
<laughs> 그런 거 보는 분도 있어야죠.
저 이제 화면도
네.
야, 거란 전쟁이네.
요거 지금, 네, 고려 거란 전쟁 당시에.
나오는데 고려 거란 전쟁, 당시 이제 촬영 감독 하셨고,
네,
캐릭터 제일 강력했던 두 분이네, 보니까.
아, 그러니까요.
근데 제가 처음에 김준배 씨 저 왼쪽에 나오는 <laughs>
예,
예, 흰 눈썹?
예, 준배 씨 보고 형님 형님 했더니 <gasps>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저보다 어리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laughs> 김혁 씨도 그렇고.
참.
아, 보는 사람을 하여금 좀 새로운 시각에서 접근했다, 뭐 이런 느낌을 주는 영상이 있다고 이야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
아, 진주성을요?
네. 네.
예,
진주성의 역사전을 그날도 제가 녹화, 예, 그래서
역사전에.
예, 음,
드론도 찍었던 경험이 있고, 여기 유등 축제가, 그러니까 좋은 것은 금방
예,
네.
따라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서울 뭐 청계천에 바로 따라하고 하는데, 참 only one, one of them에서 only one 될 수 있는 게 뭔지를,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아까 60여 개 이상 돌아다녀 보니까 그 차별화되면서 거기에서 스토리텔링 되면서 계속 연속성 있고 지역 주민이 참여해야 축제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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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어떤 문화가 되고 스토리가 되고 같이 참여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
음.
맞습니다.
유등축제도 저는 이제 거리가 멀어서 많이 보지는 못하고 언론을 통해서 접했는데 이 유등축제 같은 경우도 너무 예쁘잖아요.
네.
음.
사진 찍기도 좋고 관심 갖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진주성과 더불어서 이 남강 같이 역사 또 이제 역사도 있으니까 같이 자연스럽게 오면 스테이하고 역사를
음.
음.
음미하고 그리고 추억도 쌓고 다시 한번 찾을 수 있는 곳이 되기 위해서 너무 좋은 소재인데 저도 이제 그 뭐 많이 하지는 여기 오지는 못했지만 이제 일 때문에 오고 촬영 때문에 오고 했지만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그런 연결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지역 잘 되는 지역 같은 경우는 전통시장이라든지 진주성 안에 축제를 즐기고 뭐 이제 배 위에서 모르겠어요. 이제 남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남강에 지금 보니까
뭐 유람선도
유람선 띄워져 있어.
네네.
있어.
예.
유람선도 있고 유람선도 한번 타봤어요. 실은
음.
음,
타봤는데 그 안에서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에 다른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좀 부족한데 다음에 한번 더 타봐야겠다 하는 생각 갖게 만드는 요인이 뭔가 이런 게 있어야 한 번 더
음. 음. 음.
음,
고민하고 한 번 더 찾고 그게 또 다른 사람한테 전파되고 하는 느낌이 제 생각에는 그런 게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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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조금 부족한 건데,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사전에 저희가 질문 드리거나 이런 이야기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안 했거든요. 지금 갑자기 진주도 이야기한 거예요.
아, 오늘 처음 뵀잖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 유튜브 출연 협조 요청을 드리면서 이런 이야기, 유등축제 이런 이야기 아예 하지도 않았어요.
응.
저는 이제 촬영하시는 것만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본인 느끼신 거 그대로 이야기하신 거예요, 지금.
아니, 촬영 감독에서 아니, 왜 그게 뭐 문제될 게 아주 좋은 말씀인데.
네. 아니요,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다고 사람들이.
어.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거에 연결, 그 다음이 있을 것 같은, 궁금할 것 같은 이런 게 필요한데 그게 조금 아직 없다.
그러니까 그게 그런 말씀 하시니까 그게 이제 일종의 가장 제가 판단할 때는 이제 관조도형 축제로 가다 보니까
음. 음.
네.
음.
정해진 것만 하고 보여줄 것만 보여주자.
네.
음.
그 이외의 부분들에 대해서 특히 고민을 하지 않는다.
음.
아까 말했던 뭐 one of them보다는 only one이 낫는데 지금 어차피 지금 one of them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음.
뭐 청계천 거기도 마찬가지고 전국적으로 축제에 뭐 등 안 갖다 놓는 축제가 어디 있습니까?
네.
<laughs> 이미 이제 one of them 됐는데 이제 only one을 하려고 하면 일단 뭐 이제 보는 분들의 이제 어차피 이제 니즈는 아주 다양한데 그
그러니까요. 음.
네.
니즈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게 과연 관인지 민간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지 않으면 이제 one of them으로 그냥 또 개천예술제처럼 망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자체마다 제가 이제 전국에 지자체를 협조를 하려고 전화를 한 게 아니라 저는 이제 그 또 다른 시선에서 이제 드론이란 어떤 카메라를 통해서 보면 본인 그 지역이 가진 고유의 특성을 좀 더 살렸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지금 보니까 요즘 돌아다녀 보니까 여름철 휴가철 지나니까 웬만한 데는 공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비슷하게 해안 있는 데는 데크길 만들고 이런 게 비슷한 건데, 근데 이제 거기에 좀 안타까운 거는 똑같이 데크길이면 데크길이 똑같다든지 디자인이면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좀 고민을 해서 그 지역의 예술인들이라든지 아니면 지역민의 어떤 스토리텔링 될 만한 걸 덧입혀서 같이 참여하는 고민, 한 사람이 고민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 고민하면 이제 색다른 아이디어도 나올 수 있고 스토리텔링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좀.
다 그랬습니다. 진주는 뭐 행정의 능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다 하기 때문에 민간이 참여할 기회도 별로 없고 민간이 하는 것들도 뭐 저리.
<laughs> 아니야. 지금 그 방이 아니야. 거기까지.
예.
<laughs> 하고 일단 그 감독님이
우리 백 감독님 비디오
백 감독님.
예전에 찍었던 그 진주성 있어요.
준비가 진주성 드론샷, 예, 진주성 드론샷 주변 지역
오늘 찍으신 거 말고. 네, 그거 한번 보시죠.
한번 보자. 예.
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함양. 네, 함양이에요. 이거 언제지? 5월 15일이다.
개평마을이네.
아, 예, 한옥마을. 네. 감사합니다.
정여창.
민속주 솔송주가 있더라고요.
예, 바로 일두 그 옆에,
네, 그 집이죠.
바로 일두고택
일두 고택 옆에 있네.
예, 바로 옆에
있고,
예.
보면 보이겠습니다.
저는 아무 정보도 없고 그냥 인터넷 뒤져가지고 혼자, 그러니까 의뢰받은 거나 그러진 않고.
<laughs> 야, 그런 게 재밌죠. 안 정해지고 그냥 가면 새로운 걸 발견할 수
네.
예.
있으니까.
또 이게 의뢰받고 하신 게 아니니까 또 약간 그 의뢰용은 요청하는 요구사항에 따라서 영상을 만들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서 좀
그 현장.
좀 아쉬운 게 거연정 같은 경우도 좀 쉽지는 않지만 전무대 지중화나 이런 거나 아니면 주변에 조금 이런 게 바로 녹색이 보이잖아요.
좋네요. 네.
이런 걸 좀 더 관리를 하거나 진주도 마찬가지고.
그런 게 보이는 게 별로.
왜 그러면 인스타그램이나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오늘도 보니까 거연정 같은 경우는 우리 근데 이제 보는 사람이 그리고 똑같은 것도 어떤 스토리텔링 입히느냐에 따라서 여기 이제 여기도 S자 도로나 이제 고갯길 같은 게 있는데 어떤 데는 울긋불긋 나무를 식재한다거나 나무도 요즘은 나무 속성수 같은 건 잘 자라긴 한데 단풍나무를 울긋불긋 식재하면 예를 들어 포인트가 저기서 나무가 일부러는 아니지만 거기에 있을 법한 벚나무라든지 아니면 단풍나무가 있으면 훨씬 더 예쁘게 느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을 같이 하면서 참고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럼 AI 지우개 해야지. <laughs> 그쵸. 그러니까 영상을 보면서.
노을정이죠.
노을정, 노을정.
노을정.
자연스럽게 이제 단풍나무나 벚나무가 일부러 거기에 너무 색다른 건 아니면 아니고 거기에 있을 법한 사람도 있고, 예.
저 뭐예요? 저기 사람 뭐지? 아, 이제 거꾸로 뒤로 가는구나. 방금 저 오른쪽에.
사람 리버스로 편집을 해서 그렇고,
<laughs> 네.
청계.
청계서원, 남계서원, 서원 또
음.
음, 음.
이제 서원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음.
네.
이쪽은.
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약간 뭐지? 모형 보는 것처럼 약간 그렇네요. 예쁘다.
감독님, 저 촬영 영상은 3D로 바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음.
저는 그것까지는 제가 이제 엔지니어가 아니어서 하는 거는 봤는데 제가 의궤 8일간의 축제라고 하는 그 다큐멘터리
음, 음,
음.
정조 원행을묘 정리의궤에 나와 있는 그림을 재현하면서 촬영한 경험인데 그때도
음,
음.
이제 3D로 방송하고 영화로 상영도 했는데
음.
음,
3D는 이제 요즘은 카메라 두 대로 이렇게 큰 거는 직각으로 해서 하기도 하는데 요즘은 카메라 한 대로 해서 후반 작업으로.
음,
근데 이제
음.
음.
3D가 생각보다 그 한참 신기술이라고 했는데 어지러우니까 잘 안 보더라고요.
아,
음.
그러니까 나안으로 보지 안경 끼고 3D를 보기 힘드니까 약간.
음,
저 때는 5월이라서 수해 나기 전에.
예, 예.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단풍이라 이런 게 울긋불긋 가을, 봄, 겨울에는 눈이 쌓였을 거고 그 느낌에 따라 다 다르고.
음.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이런 디자인적인 감각 있는 사람, 행정 이런 사람들이 다 같이 보고 뭔가 이런 새로운 그러니까 개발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뭔가를 할 때 그걸 포인트를 잡아서 해야 되는데 그냥 그런 거 안 보고 그냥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만 뭐 공사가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하니까.
아니, 지역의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아카이브 측면에서 이제 보면 대평면지를 쓸 때 1969년도에 수몰됐을 당시에 대평면에
음. 음. 함양읍이다. 음.
예,
비디오를 찍은 게 있거든요.
음.
그게 그 2000년대에 와갖고 그걸 활용을 했단 말이지.
음.
그러면 한 30년 후에 그런 자료들을 활용을 하거든요. 수몰된 집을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책으로 만들어내고
예.
음.
하는 이게 그런 이제 아카이브 구축 측면에서도 볼 때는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하죠. 저는.
그러니까 뭐 좀 그 뭐지? 드론 영상 촬영 제한구역 뭐 이런데 행정협조 좀 해주면 나중에
음.
아니 그건 어렵지 않아요.
찍어서 또 드린다고 해도 뭐 딱히 뭐 그렇게
음. 음.
아니
신통치 않게. <laughs> 어.
진주는 거의 뭐 그 비행 제한구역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비행 제한구역이 이제 공항이 있거나
음. 어디가 많아요?
공항
아, 아,
원전이 있거나
사천 주변.
아.
사천 지역이나.
군부대거나 그러면 또 신고하면 돼요.
음, 음,
그건 이제 제가 신고를 많이 하고 하니까.
음, 음.
그러니까 산성이나 저런 것도 저리 드론 가지고 찍지 않으면은 사람들은
아,
예.
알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그러니까 볼 수가 없죠. 이렇게 보면 되게 예쁘잖아요.
산성의 중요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없고.
산동.
근데 똑같은 걸 보더라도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니까.
음,
그래서 아, 디자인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지금은 3D 모델링으로도 할 수 있는데 하늘에서 보면 어떨까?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계속 좀 안타까운 게 데크길이 다 천편일률적으로 뭐
음.
음, 음,
제주도부터 우리 서울, 뭐 강원도까지 다 비슷하니까.
다 똑같아.
음,
그리고 이제 역사적인 어떤 건축물이 있는데 거기다 데크 깔아놓으면 안 이쁘거든요. 예를 들어서 거기에 있을 법한 다른 이제 그 구조물이 약간 현대됐지만 거기에 어울릴 법한 걸 디자인하면 고민을 했으면, 예를 들어서 나무 형태를 된 여기 그 난간 같은 거 나무 형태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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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용은 어떻게 드는지 모르지만 고민하다 보면 그 수요가 있을 거고 수요가 있다 보면 이제 단가가 싸질 수 있는데 약간 그런 디자인도 한번 고민해보고.
음, 오도재네.
왜 그러면 경치가 좋은데 데크가 딱 있으니까 안 어울리잖아요.
음, 아, 그쵸.
자,
위에서 찍었을 때는.
그러니까 지금 진주성 바로 밑에 그 장애인 센터를 그 성벽 바로 밑에 건물을 짓는데 그 현대식 콘크리트 건물이에요.
예,
음,
이게 왜 지붕 따까리만이라도 뭐 좀 바꾸자라니까 행정에서는 뭐 설계 변경이 어렵니 이런 사고방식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음, 음, 음,
예,
뭘 새로 만들면 아까 말씀하신 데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데크.
음,
예, 똑같.
똑같은 데크.
그러니까 하청을 그대로
음.
그러니까.
주니까 그런데 그걸 고민을 해가지고 예술적인 감각이 있거나 그쪽에서 좀 디자인을 좀 한번 고민해보고 의뢰하고 그리고 이제 좀 힘들면 좀 엮어주고 재능 기부할 사람 재능 기부하면서
의뢰를 하든.
음.
같이 자연스럽게 호흡을 해야 되는데 너는 내 거 칸막이를 쳐놓으면 같이 하면 머리를 맞대면 훨씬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내가 하면 여러 사람 피곤하게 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뭐 행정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죠.
아, 그렇네.
그리고 이제
내가 하면 여러 사람 피곤하다고 생각.
말을 못 꺼내거든요.
어, 어, 그렇죠.
말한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죠.
어. 저희도 약간 여기 시사정미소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말하는 사람이 책임져야 되는 구조.
<laughs>
예, 어디나 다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보시죠. 함안거 말고 진주성을, 예, 촉석루
진주권에.
예, 예.
한번 보시죠. 진주 하늘에서 보면, 아, 진짜 촉석루 저렇게 너무, 예, 네, 너무 막, 그렇게 보여요.
좀 분리됐다는 느낌이 들어서
섬이잖아요, 섬.
섬이에요, 진짜.
배잖아, 배. 저기 강에
음,
원래
거슬러 올라가는 배.
음.
멀리서 보면 배처럼 생겼지.
근데 보시면 너무 정리가 안 되는 느낌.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촉석루 말고 여기까지 오는 게 힘들 거란 말이에요.
그쵸. 이쪽.
자연스럽게
저기가 서장대인데,
음,
예,
서장됐어.
음,
서장대인데 사실 저까지 오지도 않죠.
음.
촉석루만 보고 사진 찍고 가니까
맞아요.
이게 김시민 장군 동상 앞에 사진 찍고 애들 수학여행 오면
음.
예.
그 앞에 다 펼쳐져 있지.
쓰레기 버리고 화장실 갔다가 김시민 장군 동상 앞에서 사진 하나 찍고 바로 또 바로 가는 거예요.
<laughs> 어, 음,
그러니까 성곽길 한 바퀴 돌 이제 고창이라고 고창 읍성 같은
음,
고창 읍성. 예.
성답놀이가 있잖아요.
음,
그 느낌으로 이렇게 성곽길 한 바퀴 돈다거나 어떤 그건 이제 성곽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성 바퀴를 하는데 그 스토리텔링이 뭐 다른 게 있으면 그때
음, 음, 제가 한 15년 전에 고등학교 3학년 애들 수능 시험 끝나고 나서 저 진주성 안을 아까 말씀하신 서장대랑 이런 게 곳곳에 다 돌아볼 수 있게 컨트롤을 설치해가지고 orienteering이라는 스포츠 프로그램을 했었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애들이 다 구석구석 다 가보게.
아니 감독님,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15년 전에. 음,
네.
진주성은 보면 사적지지만 군사시설이거든요.
네.
사실은.
네.
그 지금 절벽에 이게 성 바깥쪽에 보시면
음,
예.
길이 있지.
굉장히 나무들이 무성하거든요.
음,
예.
그런 것들을 보면 이게 그 과거에는 성이니까 저 옛날 지금처럼 저 나무 있고 이러면은 저 적군들
음,
개활지를 만들.
다 숨어가지고
예.
그렇지.
저기서 수류탄 던지고 다 한단 말이죠.
어,
근데 성의 개념으로 보면 저 나무들이 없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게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하면 왜 보기 좋은데 이런
예. 예.
음, 음.
식으로 이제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진주성의 정체성에 대한 이제 생각들을 이게 사실은 저는 저 나무가 없으면 더 이 진주성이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개인적으로는.
바깥쪽에 있는 나무.
바깥쪽에 있는 나무들.
음,
관리를 처음부터 했으면 괜찮은데 거기다 이제 보통 어떤 관리 잘 되는 철쭉을 심어놓거나 꽃을 이렇게
음, 음,
네.
성곽 밖에 나중에 막 이렇게 심어놓고 그 이제 그 포인트가 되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나지막해. 음, 음.
네.
진주성이 이뻐야 되는지는 저는 별.
그래, 그러니까 저 불이, 저 나무 때문에 사실은 불을 켜도 다 가려가지고 성벽이 잘 안 보이긴 해요.
이제 저 불을 조명을 교체할 때 저한테 연락이 왔었는데 이게 이 조명 같은 경우에도 전국적으로 성으로 보면 다 똑같아요.
음, 음, 음,
거의 다 저래요. 그래서 좀 전문가를 불러가지고 좀 어떤 느낌, 진주만의 느낌을 좀 이렇게 가졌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음,
그 어차피 업자들이 하는 거니까.
음.
업자들이 전문가 이거.
음.
네, 업자들이 전문가니까 <laughs> 이걸
그거 바뀌면 기존에 했던 사람 못하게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조명 전문가 이거 업자들이. 업자들이 전문가.
바뀌어서? 업체 바뀌어서? 아, 근데 저녁도 찍으셨구나.
예.
이게 저희들도 이걸 가지고 이제 3D를 만들었거든요.
이제 예. 예.
그 지원 조금 진짜 코떼가리만큼씩 받아갖고 해마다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지금 하고
<laughs> 네네.
음,
있는데 그것도 좀 잘릴 위기에 있습니다.
예.
음,
그런 자료들을 지역에서 얼마만큼 만들어내고 거기에 새로운 걸 좀 더하고 사실 저 아까 말씀하셨듯이 성 옆에 우리 3D 만든 걸 가지고
음,
예.
충분히 요즘은 거기서 이제 진주성 안에 예를 들어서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어기사 앞에서 농객가 활 쏘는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음,
예.
여러 가지 이런 3D 영상 이런 걸 좀 만들어 가지고 하면 좋은데 이놈의 이 못하게
예.
음, 음,
해요.
네.
뭐 있으면 또 뭐 좀 달라 이런 이야기 잘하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지역의 젊은 친구들 영상하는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이 좀 하게끔 만들어주면 좋은데 굉장히 그런 것들을 제한을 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 아까 one of them이라는 <laughs> 제가 굉장히 많이 꽂혔는데 옛날에는 거의 only one이 많았거든요. 진주가.
예.
여러 가지로 대한민국 최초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전부 다 one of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인식도 한번 새로 가져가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원래 예.
그걸 왜 감독님한테 인식을 가져가라 하세요? 이미 하고 있는데.
내가 가져간다고.
<laughs> 아, 예.
내가 간다고.
<laughs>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주성이 여기 촉석만 있는 게 아니라 쭉 그 시가지를 돌고 하잖아요.
그쵸.
근데 뭐 그게 조금 인식이 진주성은 촉석루밖에 생각이 안 나니까 이 전체 스토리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이 임진왜란 시절의 스토리를 알고 있는데 그때 항쟁했던 그 느낌 1차, 2차 있고 그런 스토리를 제가 관심 여기서 역사 말고 여기서 직접 다른 데서 보지를 못해서 그런데 피부로는 못 느껴서 여기를 잘 많이 접하지 않았는데 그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촉석문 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새로 이제 대척광장이라고 해갖고 한 17년 동안 1,000억 정도 들여가지고 했는데 그 자체 그게 이제 진주성 방금 말씀하신 진주성 외성 구역인데 그 외성 안에 그 진주성의 어떤 역사가 담기지를 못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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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지금 이제 진주성의 이제 복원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그 도심을 건너가다 보니까 복원은 어렵지만 원형 찾기를 하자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너무 예,
그래서 다음 달에 한번 국회에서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이제 이번에 이재명 정부 국정과제 1, 2, 3 국정과제에 고성복원 해가지고 진주성 이래가지고 채택이 됐어요. 과제가 선정이 돼가지고 이제 그걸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긴 할 건데 이게 이런 이제 진주성에 대한 인식 부분 지금 현재 진주성만 가지고 복잡복잡 그럴 게 아니라 이 어떤 다른 어떤 뭐 우리 뭐 감독님처럼 이런 좀 어떤 인식 기본적인 좀 인식이 있는 분들하고 뭔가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나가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좀 해 나가고 좀 미래를 대비하고 뭐 이런 좀 노력들이 있어야 될 건데 사실 그런 거 없어요.
예,
뭐 SBS 한 30억 줘가지고 뭐 하나 건물 하나 뚝딱 만들어 가지고 뭐 그 프로그램 한 두 번 하고 때려잡히고 뭐 이런 개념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아까 데크 일반적인 놓듯이 다른 지역이 어디 뭐 폐교 뭐 활용해 뭐 한다 하니까 우리도 가서 폐교 활용을 하는데 거기 또 내나 데크고 해가지고 내나 갈대 몇 개 꼽아놓고 뭐 그런 방식으로 이 가다
예,
갈대예요, 억새예요?
보면 억세, 억세.
<laughs> 그렇지. 가지런한 억새.
네, 네,
예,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일단 그 감독님 이제 그 촬영권은 말씀해 주신 다음에 오늘 촬영하셨던 거랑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 아예 그냥 그 주제로 한번 모셨으면 좋겠고, 오늘 한 가지 이제 가시기 전에 바쁘시니까 지금 또 계속 어디 함양으로 해서 또 뭐 남원으로 해서 어디 단풍 계속 찍으셔야 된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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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단풍 없어지기 전에. 근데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건 오늘 저희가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K하모니 오케스트라라고 장애인 예술인을 직접 고용해서 이제 하는 운영을 하는 그 공공기관 사례인데 정기연주에 이제 제4회 정기연주를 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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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 연주. 음.
그래서 그 연주회 하는 장소에 감독님 오셨거든요.
음.
제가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
음.
이런 지역에서 이런 활동하고 하는 것들도 이제 다니시다 보면 다른 데서도 사례 이야기하시면 이제 좀 장애에 관련된 그 채용이 단순 노무가 아니라 여러 가지 방향에서 좀 검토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감독님 오늘 보신 소감 뭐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 좀 이야기 잠깐 해주시고 가세요.
음. 음.
현교.
<laughs> 네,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어떠셨어요?
오늘 뭐 오케스트라 공연하고 이제 협연도 있고 국악도 있고 뭐 사물놀이도 있고 봤는데 이 젊은 친구들이나 약간 장애우들이 하는 거 보니까 때로는 눈물 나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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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그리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자기의 끼를 어떤 자기 잠재력을 발산할 수 있는 기회장이 너무
음,
음. 음.
좋았고 앞으로도 이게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데 이제 더불어서 이제 장애우 비장애우도 있는데 다른 시설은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특별하게 고민은 많이 하지 않았지만 그런 장들이
네,
음.
많아 뭐 오케스트라뿐만 아니라 뭐 미술 활동도 할 수 있는 거고 다른 특기 활동도 할 수 있는데 그런 활동들이 계속 활성화. 오늘 그 대공연장이 꽉 찼던 것 같아요.
네, 1, 2층 다 찼어요.
보니까 막 함성 소리 들리고
오늘
음,
하니까 야, 저는 솔직히 반도 안 찰 줄 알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음.
근데 너무 반응도 좋았고 그리고 예, 한번 무대에 서보면 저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이 인식의 한계가 있거든요. 내가 스스로 선을 그어놓고 이 이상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장애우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걸 또 보여주는, 그리고 좀 본인도 어떤 이 계기가 돼서 또 다른 발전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나도 한번 서봐야 되겠다, 나도
음. 음.
음, 음,
저런 일 한번 해봐야겠다는 진짜 자극적인 어떤 그런 장을 마련한 거는 너무 무대도 감동적이었고 이런 기회들이 더 훨씬 더 많아졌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예, 뭐 저도 그 이제 공연 소식을 들었고 이제 거기에 직접 이제 저희 자제분이 이제 출연하시는 분을
네,
네.
만나서 이제 식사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음,
예.
너무 이런 부분이 적다는 거,
음.
네.
지역에서 기회가 너무 적게 제공되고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끼리 사실 실컷 막 떠들고 이러면 <laughs> 우리 감독님 안 계시고 막 우리끼리 이리 떠들면 뭐 슈퍼챗 이런 거 안 터지는데요.
<laughs> 네. 아.
오늘 백 감독님 멋진 영상 보고 슈퍼챗도 들어오고
<laughs> 오늘 네, 영상 보여줬다고 네, 슈퍼챗도 <laughs> 들어오고 네, 그렇네요.
아이고.
네.
탈곡국장 그 챙기드려라.
네, 저는 오늘 사실은 이 비녀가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를 이야기했지만 오늘 거기 이제 국악 협연을 했어가지고 오늘 한복 협찬을 자원해서 해주시고 이제 메이크업도 이 메이크업에서 협찬 다 해주셨어요.
사회 봤어? 응.
좋은 일 한다고. 그래서 이제 머리를 못 풀어가지고 네, 자화원과
어디서 협찬? 협산처가 어디요?
아, 네.
이희 메이크업 네, 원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어.
권태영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도 있잖아요. 빨리 하세요. 저한테 하신 이야기 있어요. 끝나고 나서 빨리.
아,
<laughs> 네, 거봐요.
사회를 너무 잘 보더라고요. 저도 이제 아나운서들 많이 만나고 MC들 많이 만나고 저 30년 동안 방송하면서 했는데 프로 이상이더라고요.
네, 전문 아나운서라고 했습니다. <laughs> 네.
사회를 너무 능수능란하게 잘 보고 반응 관객들을 편안하게 사회자가 그러거든요. 이 드라마를 촬영하다 보면 연기를 못하거나 그러면 보면서 짜증이 나잖아요. 아, 연기 저렇게 못하고. 근데 이제 옆에서 저는 이제 객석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장애우들 연주하는 거, 관객들 반응하는 거, 또 이제 아니까 사회를 보는데, 어? 야, 이 실수도 않고 이렇게 잘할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laughs> 네, 이것도 짜지
아직
근데 중요한 거는
않았습니다.
제가 더 잘합니다, 사실은. 가서 하면.
그냥 재능 기부로 그냥 무료로 했다는 게 또 이런 계기가 돼서 좀 앞으로 더
네.
제주
우리
활성화돼요.
역사 골든벨 십수년간 했던
최현정.
그게 기본이 된 거 아닌가?
아, 옆에.
많이 도움이 되지.
예, 예, 연습했습니다, 거기서.
<laughs> 수업료를 받으셔야 되겠는데.
네, 연습했어요.
네.
<laughs>
<laughs> 네, 여튼 감독님, 네.
자, 우리 오늘 또 빼빼로 데이라고
네.
아,
우리 그 전종실 건물주님이 이렇게 또 협찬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네요. 건물주님이 네, 네, 협찬해 주셨습니다.
빼빼로데이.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쯤에서 우리 백 감독님은 좀 보내드려야 되죠.
그러니까요. 항상 네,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면은 제 전화를 이제 안 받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럴지도 모르지.
<laughs> 네.
당신이 다 알아서 또 후처리는 다 알아서 해.
네. 나중에 그 차마고도라는 영상도 한번 찾아보시면, 그리고 예, 또 우리
아, 나 봤어.
내가 굉장히 좋았는데
자,
네, 예, 그리고 감독님이 전쟁 그 더도 한 세 군데 저 어디 어디 가셨죠?
차마고도까지 갔다 왔어요. 그래서
체첸, 사이프러스,
네,
체첸, 사이프러스도 갔다
콩고.
네, 그리고
왔어요.
제가 가니까 제가 묵었던 아파트가 다음날 폭격 맞기도 하고.
예, 세 번이나. 그래서 하여튼
어휴, 그 다음에 그 이야기 한번
좋은 건데.
네, 그러니까요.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나중에 그 이야기 한번 하고, 하여튼 차마고도 한번 또 찾아서 또
좋은 건 하던데.
예.
보시고 우리 백홍종 감독님 앞으로도 좀 다른 활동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차마고도 그것 때문에 요 한국의 우리 트레커들이 많이 갔습니다.
네.
엄청나게 저도 갔다 왔어요.
아,
네.
예, 고분이십니다.
자,
<laughs>
네.
우리 강 PD가 이렇게 제목을 뺐는데 미학을 담아내는 예술의 영역.
<laughs> 네.
아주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네, 백홍종 촬영감독.
우리 백홍종 촬영 감독님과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